비가 오는데 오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비가 오니 좀 더위가 풀리겠지요? 풀리는 게 아니죠. <laughs> 사그러들겠지요? 예, 이제 가을도 금방 옵니다. 그죠? 겨울도 올 것이고 또 언젠가는 우리 삶의 열매를 다 맺고 주님 만날 때도 올 거예요. 이제 시간을 보면서 이제 주님 만날 때가 온다 생각하는 그런 각성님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합시다. 같이 할까요? 한 번 더 기도합시다. 시작. 한 번 더 기도합시다. 한 번 더, 한 번 더 기도할 때 세 단계가 있다고 그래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 기도하지 않던 사람이 기도하는 겁니다. 좋은 거지요. 이런 말도 계세요. 평소에 나는 기도한 사람입니다. 이게 물론 자기 자랑일 땐 별로겠지만 기도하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내가 기도하지만 기도를 이루시고 응답을 주는 분은 따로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응답 줍니다. 둘째는 기도 응답을 받는 단계입니다. 우리가 기도합니다. 응답 받아야죠. 그렇죠? 우리가 새벽에도 올라오고 수요일도 오잖아요. 수요일 새벽은 또 피곤하고 수요일은 한 주간의 중간이니까 다 바빠요. 그래도 올라와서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해서 응답 받아야 되거든요. 우리의 체질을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응답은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있는데 기도를 해야지만 응답받는다라고 성경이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럼 그렇고요. 세 번째 뭐냐 하면 기도하면서 응답도 중요하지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이것들이지요. 응답만 왜 기도한다라면 여러분 냉철히 해가지고 하나님 이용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내가 주옵소서 받고 아멘 이러면 끝나면 건 아무것도 아니지요. 저거는 다른 종교도 있어요. 새벽에 정화수 떼고 막 기도하는 어머니는 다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우리 뭐냐 하면 기도하면서 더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마음, 나를 향한 뜻을 알게 됩니다. 이거지요. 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나, 기도할 때 나에게 무슨 말씀하시나 듣는 게 더 귀하다 그거죠. 이렇게 되면 기도의 간구의 응답을 넘어서 하나님의 임재 경험할 수 있죠. 그렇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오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이 오시면 그 가운데 왜 역사가 없게 주님이 오셨는데 말이죠. 그죠? 역사가 있고 능력이 있고 기적이 있고 해결이 있지요.
주님께서 계시는데 능력이 없다. 그럼 이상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우리가 기도의 최종 목적은 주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의 말씀을 잘 듣는 귀를 갖는 거 참 귀하다 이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벳새다 지방에 가셨습니다. 지나가시는데 사람들이 누굴 데리고 왔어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 이 사람에게 손을 대주셔서 눈을 뜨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금방 고치지 않으시고요. 맹인의 손을 붙잡고 마을 밖에 나가셨어요. 그 당시 이제 뭐 나병 환자 불하니까 밖에 나갔거든요. 그래서 데리고 나갔어요. 나가서 기도하셨는데 특이하게 하셨어요. 침을 <laughs> 뱉어가지고 눈에 바르시고 그리고 이제 안수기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저는요. 찾아봤더니 안 나오더라고. 도대체 특이하게 기도하셨습니다. 눈 대고 안수기도 하셨어요. 기도하신 다음에 물으셨어요. 무엇이 보이냐 물어봤단 말씀이죠. 보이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예수님, 눈에 뭐가 보이긴 보이는데 왔다 갔다 사람 같은데 뿌얘가지고요 하면 나무 같습니다. 얘기를 해, 이 사람이요. 이게 무슨 말씀인가요? 아직 완전히 다 나은 게 아니다. 그 말씀이죠. 한번 쫙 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다시 그 사람들의 손을 대고 또 기도하셨어요. 또 물어봤죠. 뭐가 보이냐 하니까 그 사람이 이제는 제 눈이 밝아져가지고 다 잘 보입니다. 라는 게 본문의 말씀이 됩니다. 우리 잘 아는 내용이지요. 우리 궁금한 게 있었어요. 늘 볼 때 궁금한 게 뭐냐. 첫 번째, 왜 침 발랐을까? 이건 잘 모르겠어도요. 책 봐도 안 나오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도 하나님이 쓰시겠죠. 바른 거 그거 하나고 또 하나 뭐냐 하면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기도하셨는데 한 번에 쫙 안 났어요. 그죠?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죠? 예수님이 기도하면 나의 원칙이죠. 그죠? 안 났다는 이야기지요. 다시 기도했단 말씀이고 두 번째, 여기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여러분, 예수님도 때로는 한 번 안 돼가지고 두 번 하셨습니다. 그거죠. 예수님도 말이죠. 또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렸습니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우리에게 적용시킬 점이 있어요. 우리도 기도합니다. 응답을 구합니다. 소식이 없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기도하십시오. 라는 게 본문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지요. 우리가 살다 보면 기도하잖아요. 힘들 때가 있어요. 기도하다가 지쳐서 못할 때거든요. 근데 그때가 바로 뭐라고요? 정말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하다가 지칠 때가 있잖아요. 바로 그때가 응답이 가까이 왔을 때입니다. 그 말씀이죠. 여러분 등산해 보셨습니까? 등산. 제가 등산 참 좋아했는데 시간도 없어서 못해요. 몸도 뚱뚱해지고 아주 못하는데 등산해보면 알아요. 그럼 등산할 때 언제가 제일 힘들죠?
정상 바로 밑까지 갔을 때 제일 힘들어요. 그렇죠? 처음엔 뭐 산에 갈 때 성큼성큼 막 뛰어가고 막 기쁘게 막 가잖아요. 갈수록 힘이 들어. 그렇죠? 가다가 제일 힘들고 언제면 정상 바로 밑에 가면 힘이 꽉 차가지고 아이고 막 가실 때가 있거든요. 그때가 제일 힘든 말씀이지요. 기도도 마찬가지는 얘기죠. 누구나 다 기도합니다. 기도는 다 하지만 끝까지 기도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 그 말씀이죠. 기도하다가 아이고 이제 그만해야지 할 때 그때 우리가 알 것이 뭐냐 하면 아 이때 응답이 가까이 왔다 이 얘기죠. 한 번 더 선포하겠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합시다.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입니다. 왜 한 번 더 기도합니까? 세 가지 말씀 중에 첫 번째 뭐냐면요. 기도 응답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니까 한 번 더 기도합니다. 그 말씀이죠. 기도는 내가 돼 응답은 하나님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이 예수님께서 맹인의 손 눈에 손 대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래도 보이는 게 눈 떠보니까 확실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25절 보게 되면 이에 그의 눈에 뭐죠? 다시 안수하매 다시 기도했다 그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다시 하셨다 또 하셨다 그 말씀 아니겠어요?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기도를 하긴 해요. 조금 하다가 잘 안 돼 그러면 이거 뭐 안 되나 봐. 내가 죄가 많아서 그런가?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응답이 없는 건가 싶어서 중간에 그만 때가 의외로 많아요. 이러지 말라 그 말씀이죠. 예수님도 기도하고 한 번 더 하셨다. 그거 아니겠어요? 만약에 두 번 했어요. 안 떠졌어요. 세 번 안 했을까요? 하셨겠죠. 그죠? 세 번째 안 됐어요. 네 번째 했을까 안 했을까요? 했을 거예요. 그죠? 될 때까지 말이죠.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그 말씀이죠. 근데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람이 마가거든요. 마가나 말씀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다. 이런 내용이 없었으면 우리 흔히 쓴 말로 뭐라고 할까 좀 얻기 힘들어갔을 거죠. 기도했다, 나았다 그러면 얼마나 멋지게 멋있죠. 그죠? 근데 기도했는데 안 나았다? 이런 것들을 굳이 기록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이 예수님 좀 유의를 싶은 생각이 그죠? 이런 걸 성경에 기록하면 좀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도 이런 내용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보게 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예수님도 기도하셨으니까 우리도 또 기도해라 이 말씀이죠. 알려주기 위해서 본문이 성경에 올라갔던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과 비교될 구문이 있어요. 우리 마가복음 8장인데 마가복음 2장 더가 10장에 가면요. 바디매오 이거는 바디매오, 소경 바디매오잖아요. 같은 맹인이요. 그런데 바디매오는 한 번 기도해서 쫙 났어요. 한 번 기도해가지고 이 말씀이죠.
기도했는데 한 번 응답됩니까? 두 번 됩니까? 이거는 우리가 결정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죠? 응답은 누구라고요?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문제라는 말씀이죠. 저 사람은 기도했는데 응답받고 난 오지 않고 이게 뭐냐? 이거는 내가 판단하고 내가 고민할 문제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응답은 이미 준비가 돼 있어 기도하면 되거든요. 성경에 말씀하셨죠. 응답이 언제 어떻게 올지는 내가 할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는 뭐 언제까지 뭐 해서 막 기도하지만 그 응답 문제는 내가 결정한 게 아니죠. 그렇죠? 응답은 하나님이 결정하신 문제입니다. 우리는 뭐죠? 될 때까지 기도하는 것. 주의 음성 보세요. 로마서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다 주세요. 기도하면 응답이 돼 있지만 누구라고요? 기도한 사람에게 응답을 준다. 우리는 언제죠? 응답 올 때까지 기도한다. 이 말씀을 성경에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약속을 주셨죠. 아들 주겠다. 근데 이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몇 년 걸렸죠? 25년 걸렸어요. 25년. 이것은 아들을 만드는데 25년 걸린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세울 때까지 25년이 필요했단 말씀이죠. 이삭을 쉽게 얻었으면 내 아들이지요. 이삭을 어렵게 얻었어요. 하나님 아들의 말씀이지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을 알게 한다. 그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기도가 지체가 되고 응답 늦어질 때 말이죠. 꼭 기억할게요. 뭐냐면 한 번 더 기도하세요. 한 번 더 하세요. 예수님도 한 번 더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의 믿음으로 모시고 믿음으로 응답하십니다. 라는 게 본문의 내용이 됩니다. 한 번 더 기도할 이유 두 번째 뭐냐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돼요. 말씀드렸죠. 그죠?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을 알게 된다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안 못 본 사람이 예수님 기도하신데 딴 데 뭣도 보고 저게 뭐지? 그랬을까요? 같이 기도했을 그 사람도 그지. 예수님 기도하는데 뭐 딴 거 보지 않고 같이 기도하니까 그죠? 함께 기도했어요. 결과 뭐죠? 24절. 처음에 보니까 처음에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보이긴 보이는 것 조금 열렸어요. 근데 잘 안 보여요. 나무인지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기도했는데 응답이 오긴 왔어요. 이게 흐리멍텅해가지고 진짜 아닌지 모르겠어요. 내가 원하는 응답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완전하지 않아요. 이거는요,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게 아니고 이런 기도 통해서 나의 약함을 좀 보십시오. 이거란 말씀이죠. 전 아직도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이러면서 내 기도를 살피는 것이지요. 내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겁니까? 주의 뜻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하는 게 주님 마음에 맞는 겁니까? 이걸 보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제2차 전도여행을 준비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이제 그 1차 때 유럽 갔다 왔거든요. 이제 그쪽 저기죠. 소아시아. 그러니까 이제 계획하기를 2차 때는 유럽 말고 아시아 가야지 준비하고 이제 다 준비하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번에 2차 전도 여행 가는데 아시아 쪽 갑니다. 길 열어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이상하게 자꾸 그 길이 막히는 거예요. 아시아 쪽 길이. 성경 보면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내가 허락하지 않는다. 막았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삐져가지고 안 가지 뭐, 그만두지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바울은 계속 기도했어. 기도하는데 이 사람이 뭘 보죠? 환상을 봐요. 그러면서 뭘 보죠? 유럽 사람, 마게도니아인이 나와서 손 막 저 살려주세요. 이런 환상을 본다고 이 사람, 바울이 말이죠. 그래서 아시아를 접고 그죠? 유럽 돌아서 가게 되죠. 그죠? 처음 간 곳이 어디였죠? 유럽의 첫성 빌립보에 가가지고 루디아 만나가지고 빌립보 교회를 세우죠. 이 빌립보 교회가 유럽 복음화의 전초기지가 됩니다. 하나님 뜻이다는 이야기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늘 기도할 때 주님 해주세요. 뭐 혜택 주세요. 기도하잖아요. 응답되면 좋아요. 근데 많은 경우에 기도해도 그렇게 응답이 안 될 때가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아니요. 그 기도하면서 안 됐어. 막 이거 기분 나쁘고 왜 이것이 아니고 지금 내 기도에 무엇이 문제인가? 내 기도가 하나님 뜻에 맞는 것. 생각 기회를 준다는 말씀이거든요. 하나님 마음이 뭐고 무조건 그냥 주여 하면서 주시옵소서 기도가 끝. 이거는 좀 너무 이기적 아니세요? 그렇죠? 아니 피조물인 사람이 전능자 주님 이용하는 거 아니에요. 내 이유가 그거 아니라는 말씀이죠. 그게 아니고 기도하다가 응답이 늦어지면 기도하면서 과연 내 기도가 주의 뜻에 맞습니까? 주님 뜻이 뭘 원하십니까? 이거 내가 자꾸 생각해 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기도하면서 말이죠. 애가 말이죠. 아버지한테 막 사탕 달라고 막 쪼개서요. 애들 예쁜데 말이죠. 사탕은 주면 좋은데 먹으면 이빨 썩어서 아버지가 사탕 안 줬어요. 애가 섭섭하죠. 그죠? 이거 뭐냐 막 떼쓰고 말이야. 이러는 말씀이죠. 크면서 알아요. 그죠? 아, 그때 우리 아버지가 사탕 안 준 이유가 내 치아 때문이구나. 기도했는데 응답이 늦으면 그 생각이지요. 아버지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뭘 원하시는가? 내 기도가 주의 뜻에 맞는가 이거죠. 그죠? 이게 뭐냐 하면 우리가 한 번 더 기도하려는, 기도해야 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세 번째 뭐냐 하면 한 번 더 기도할 이유 세 번째 뭐냐 하면 기도를 해야지만 그래야 결국 응답받습니다. 25절 이에 그의 눈에 다시 안수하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첫 번째 기도했을 때 맹인이 안 보여 그랬거든요. 다시 기도했어. 예수님이 밝히 보게 됐다는 얘기죠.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 모두도 눈이 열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 눈 떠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기도하셨어요. 자기도 기도했어요. 첫 번째 안 보였어요. 그러면 생각하기를 예수님 기도했는데 안 되네. 그만두자. 이 사람 그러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예수님도 한 번 기도하셨어요. 한 번 더 기도하는 게 믿음이라는 이야기죠. 믿음이 있으니 기도하지 없으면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그죠? 믿음이 있으니 기도하는 게 있어요. 그죠? 누가복음 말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뭘 본다고요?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씀이죠. 무슨 말씀이신가요? 하나님은 한 번 더 기도하는 우리를 뭘로 본다고요? 믿음으로 보시고 믿음대로 역사한다 이 말씀이죠. 우리 모두가 말씀을 들었으니까 한 번 더 기도하는 실제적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기도했어요. 안 됐어요. 다시 기도했어요. 주님 물어보셨어요. 뭐 보이냐 그랬더니 이것을 보세요. 25절 보게 되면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뭘 봤을까요? 이 사람이 뭘 주목해서 봤을까요? 뭘 주목해서 봤을까요? 퀴즈. 뭘 주목해? 1번. 문제 어려워요. 답. 어려운 문제니까. 1번. 지나가는 사람 봤다. 2번. 돈 지갑 꼈다. 3번. 예수님 봤다. 몇 번일까요? 어떻게 하셨어요? 어려운 문제인데. 어려운 문제에 예수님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그죠? 기도하니까 너무 예수님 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첫 번째 뭘 봤다고요? 주목해서 예수님 봤다고 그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죠? 우리가 눈을 떠도 세상을 볼 때가 있잖아요. 세상을 통해 보면요, 사탄이 눈을 다 막아버리잖아요. 그죠? 사탄이 우리는 어렵게 하고 또 어려운 환경 보게 하고 미운 사람 보게 하고 안 좋은 커튼 눈 가려가지고 잘못 보게 하고 말이죠. 나이가 들면 육신의 눈도 어려워져요. 기도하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가 있어요. 한 번 더 기도합니다. 또 기도합니다. 점점 더 눈이 열립니다. 그때 누굴 본다고요? 뭘 본다고요? 예수님 봤다는 이야기죠. 사람 본 게 아니란 말씀이죠. 환경 본 게 아니죠. 예수님 봤다는 말씀이죠. 세상을 예수님 통해 보니까 눈이 밝아졌다 그 말씀 아니겠어요? 예수님 통해서 세상을 보면 세상이 달리 보여요. 바르게 보여요. 은혜롭게 보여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 더 기도하되 뭘 통해 본다고요? 예수님 통해서 세상을 본다는 겁니다. 이게 복 아니겠어요? 그렇죠? 내가 내 눈 가지고 내 마음 가지고 내 그 막 꼬부라진 마음 가지고 세상 본다? 봐도 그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하지만 눈을 떠서 뭐라고요? 예수님 주목해서 보고 그것도 세상을 볼 때 이 사람이 밝게 보는 역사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교회 다니면 다 기도합니다. 문제는 뭐냐면 기분 나면 기도하고 싫으면 안 하고. 이건요, 제가 생각하면 이건 뻐드렁니하고 똑같아요. 뻐드렁니. 뻐드렁니 인사함 치고 미인 보셨나요? 미인은 이가 고른 사람이죠, 그죠? 삐뚤삐뚤 다 빠지고 이거. 물론 보기 흉해요, 그죠? 기도하려면 우리가 한 번도 하고 또 하고 꾸준하게 하고 일정하게 하고 계속하고 말이죠. 이래야 우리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믿음으로 보시고 역사하신다. 이 말씀을 본문이 하셨어요. 우리가 이 밤에 모였습니다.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우리 믿음으로 보시고 우리 가운데 막힌 문제들이나 막힌 모든 제목들이 활짝 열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누군가 널 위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